안녕하세요, 딸깍티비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반반자사는 철괴리입니다. 철괴리는 신성곡 한시 방향에 서식하는 보스몹입니다. 철괴리는 타저 계열의 몬스터이고 디버프가 가능하며 속값도 낮아서 몬스터 자체는 잡기가 쉽습니다. 다만 주딜러인 주몽과 증장의 역속성이며 클전이 심하기로 유명한 게 단점입니다. 드랍하는 템 중에서는 철괴리의 호리병이 가격이 제일 좋고 파티 사냥임에도 바투 반지라는 레어템을 드랍하며 또 같이 나오는 몹들도 심연의 정수나 봉황조도 같은 값비싼 템도 같이 드랍하기 때문에 상재도 좋습니다. 철괴리 사냥 영상입니다. 철괴리 반반자사를 하면서 왜 인기가 많은 사냥터인지 오자마자 느꼈습니다. 철괴리 몹의 구성이 철괴리와 원로허당, 흑호, 책사필군, 악승대길 이렇게 다섯 종류 구성으로 나오는데 각각 종류별로 맛있는 템들을 많이 드랍한다는 점에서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는 사냥터구나 하고 느꼈습니다. 철괴리의 주 드랍템인 철괴리의 호리병은 시간당 열세 개 정도 드랍하는 편입니다. 현물섭 기준으로 개당 육백만 원 정도 하는 템이라 정말 상재가 좋은 사냥터라고 생각합니다. 철괴리 반반자사의 단점은 제가 촬영한 시점이 새벽인데 새벽에도 클전이 심한 편입니다. 철괴리는 허영 계열이라 조합에 맹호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철괴리 반반자사는 진입 스펙 난이도가 좀 높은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철괴리 자체가 풍속성이라 뇌속성이 주딜러인 주몽과 각증장에게는 역속성이기 때문에 딜이 잘 안 들어가서 잡기가 까다로운 편입니다. 철괴리 최소 진입 스펙은 조합을 이렇게 가져가 봤습니다. 주몽의 템은 바투갑투의 변철라 바반쌍으로 통일했고 별자리는 착용해줬습니다. 부동 대신 치우메로 실험을 해봤는데 잡을 때도 있고 터질 때도 있어서 부동은 필수로 데려가야 할 것 같습니다. 내가 부동을 맞추기는 너무 부담스럽다, 그래서 부동 대신 치우메를 꼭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치우메를 사용하고 일반 증장을 추가해준다면 부동 없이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린 할 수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침착하게 가보죠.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침착하게 가보죠. 우린 할 수 있어요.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침착하게 가보죠. 우린 할 수 있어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침착하게 가보죠. 침착하게 가보죠.
현무섭 기준으로 네 시간 총 상재 오억 천오백 정도 나왔고 시간당 상재 일억 이천구백 정도 나왔습니다. 시간당 비참여 경험치는 일억 이천백 정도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시간당 일억 넘는 반반자사 사냥터로 온 것 같습니다. 상재 대부분의 가격을 차지하고 있는 철괴리 호리병의 가격이 비싸서 가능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서버마다 호리병 가격이 다르기 때문에 철괴리 반반자사를 하실 때는 호리병 가격을 체크해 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클전이 심한 사냥터 중 한 곳이지만 클전을 하면서도 시간당 상재가 일억이 넘을 정도면 아직까진 꿀통 사냥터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참여 경험치는 다소 아쉬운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상재가 이 정도나 나온다면 경험치는 충분히 이해해줄 만한 매력적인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 철괴리 반반자사는 장점도 많은 반면 단점도 있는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 구독자님들은 철괴리 반반자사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기감없이 피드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